이것이 끝이군요. 전하, 이곳에서는 잘못보다 패배가 먼저 심판받는 법이옵니다. 저는 빼앗지 않았습니다. 지키려 했을 뿐이옵니다. 경종, 내가 고개를 숙인 건 내가 약해서가 아니다. 이곳에서는 고개를 드는 자가 먼저 사라진다. 기억하거라. 이 자리는 옳은 자가 앉는 곳이 아니라 끝까지 남은 자가 차지하는 곳이다. 오늘이 마지막이라 해도 내 선택은 바뀌지 않는다. 그리고 이 궁은 곧 또 다른 희생을 부를 것이다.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시청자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을 전해주십시오. 숨겨진 한국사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1701년 가을, 궁궐 안의 공기가 먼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유를 정확히 아는 사람은 없었지만 모두가 느끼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목소리는 낮아졌고 발걸음은 빨라졌으며 평소 열려있던 문들이 하나둘 닫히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장희빈의 처소였습니다. 정체를 알 수 없는 물건이 발견되었다는 말이 조용히 퍼지기 시작했고 그 말은 곧 궁궐 전체를 흔들었습니다. 병풍 뒤에서 나온 그것은 한 사람의 얼굴이 그려진 그림이었고 그림에는 화살이 깊게 박혀 있었다고 전해졌습니다. 누군가는 이미 세상을 떠난 인현왕후의 얼굴이라고 말했고 누군가는 아무 말 없이 고개만 숙였습니다. 그 순간부터 궁궐의 공기는 얼어붙었습니다. 해명보다 해석이 먼저였고 질문보다 판단이 앞섰습니다. 의혹은 곧 죄가 되었고 사건은 국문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중심에는 장희빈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일이 벌어지는 동안 한 아이는 그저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당시 세자였던 경종이었습니다. 아직 어린 나이였지만 그는 이 흐름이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말도 이 상황을 되돌릴 수 없고 어떤 행동도 이 결정을 멈출 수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궁궐 안에 왕의 명령이 내려옵니다. 숙종의 결정은 단호했습니다. 장희빈에게 스스로 생을 마치라는 명이 전해진 것입니다. 형식은 자진이었지만 그 의미를 모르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 소식이 세자에게 닿았을 때 경종은 처음으로 몸을 움직입니다. 그는 국문이 열리는 자리 앞에 거적을 깔고 엎드립니다. 말은 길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를 살려달라는 간절한 호소였습니다. 그러나 왕의 뜻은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경종은 다시 글을 올립니다. 어머니가 죄를 지었다면 자신 또한 그 사실을 몰랐을 리 없다며 차라리 함께 죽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어린 세자가 선택할 수 있었던 마지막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절박한 마음이 닿기에는 이미 모든 결정이 끝난 뒤였습니다.
그날 경종은 깨닫습니다. 이 궁궐에서 자신에게 허락된 것은 왕세자의 이름뿐이며 그 이름은 아무것도 지켜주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러나 이 비극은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은 훨씬 이전, 아직 아무도 불행을 말하지 않던 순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1688년 10월 27일 창경궁 채선당에서 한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훗날 경종이라 불리게 되는 아이였습니다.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특별한 운명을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장희빈, 이미 궁궐 안에서 논란의 중심에 서 있던 인물이었습니다. 경종은 태어난 지 100일도 되지 않아 원자로 책봉됩니다. 조선 왕실에서도 전례를 찾기 힘든 결정이었습니다. 당시 중전이었던 인현왕후는 아직 젊었고 왕실의 적통을 이을 가능성도 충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숙종은 후궁의 아들을 서둘러 후계자로 정합니다. 궁궐 안에서는 축하보다 수군거림이 먼저 퍼졌습니다. 너무 이르다는 말과 이미 마음속으로 정해진 일이었다는 말이 동시에 오갔습니다. 하지만 이 결정이 어떤 파장을 낳게 될지는 그 누구도 짐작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큰 영향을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아이 자신이었습니다. 아직 세상이 무엇인지도 모를 나이에 경종은 이미 왕위 계승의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보호받아야 할 왕자였지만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정치의 대상이 되었고 궁궐의 시선은 한순간도 그를 벗어나지 않았습니다. 훗날 모두가 비극이라 부르게 될 경종의 삶은 바로 이때부터 조용히 방향을 틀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경종이 원자로 책봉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을 무렵 궁궐 안에서는 또 하나의 결정이 내려집니다. 당시 중전이었던 인현왕후가 갑작스럽게 궁 밖으로 물러나게 된 것입니다. 표면적인 이유는 오래전의 일이었습니다. 숙종은 몇 해 전 인현왕후가 자신에게 했다는 말을 문제 삼습니다. 꿈에서 신선이 나타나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말을 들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말은 곧 후궁 장희빈이 왕실의 대를 이을 수 없는 인물이라는 뜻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하지만 궁궐 사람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이유라기보다는 왕의 총애를 받던 장희빈을 향한 인현왕후의 오랜 감정이 빌미가 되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게 인현왕후가 궁을 떠나자 중전의 자리는 공석이 됩니다. 그리고 그 빈자리는 오래 비어있지 않았습니다. 인현왕후가 물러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경종의 어머니 장희빈이 중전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아들 덕분에 한 여인의 삶과 지위가 완전히 바뀐 순간이었습니다. 경종은 태어난 지 100일도 되지 않아 이미 원자가 되었고 3살이 되던 해에는 세자로 책봉됩니다. 신하들 사이에서는 너무 이르다는 반대가 나왔지만 숙종의 뜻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경종은 태어나자마자 왕이 될 길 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 길이 축복만으로 이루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경종의 삶은 누구도 쉽게 벗어날 수 없는 정치의 한가운데로 깊숙이 들어가게 됩니다. 경종이 7살이 되던 1694년 아무 걱정도 없을 것 같던 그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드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느 날 궁궐 안에 익숙하지 않은 소란이 일어났습니다. 중전이 사용하던 물건이 부서지고 가마가 불태워졌다는 소식이 퍼진 것입니다. 그리고 곧 아버지 숙종의 명이 내려옵니다. 중전이었던 장희빈을 다시 후궁의 자리로 돌리라는 결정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역사에서는 갑술환국이라 부릅니다. 당시 조정은 두 세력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장희빈을 중심으로 힘을 키워온 쪽과 그 반대편에 서 있던 쪽이었습니다. 숙종은 이 갈등을 정리하며 다시 왕권을 움켜쥐려 했고 그 결과 장희빈을 지지하던 세력은 힘을 잃게 됩니다. 대신 한때 궁을 떠났던 인현왕후가 다시 중전으로 돌아옵니다. 이 변화는 어른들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친어머니의 지위가 하루아침에 바뀌면서 경종의 삶 역시 완전히 달라집니다. 법도에 따라 후궁의 아들은 중전의 아들로 입적되어야 했습니다. 살아있는 어머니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경종은 이제 다른 여인을 어머니라 불러야 하는 처지가 됩니다. 7살의 아이에게는 너무 갑작스럽고 낯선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경종에게는 슬퍼할 시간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랜만에 궁으로 돌아온 인현왕후에게 인사를 드리러 가야 했습니다. 어색한 걸음으로 다가가 예를 올리며 세자로서 해야 할 말을 고르는 순간 경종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이곳에서 중요한 것은 감정이 아니라 역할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렇게 경종은 어린 나이에 또 하나의 선택을 강요받게 됩니다. 어머니를 마음에 두고도 다른 어머니를 섬겨야 하는 자리. 이 순간부터 경종의 삶에는 누구에게도 쉽게 말할 수 없는 혼란이 깊이 자리 잡기 시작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경종은 조심스럽게 한 사람에게 다가가야 했습니다. 오랜 시간 궁을 떠나 있다가 다시 돌아온 중전 인현왕후였습니다. 경종은 어색한 걸음으로 그녀의 곁에 다가가 예를 올립니다. 어린아이였지만 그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어떻게 지나야 하는지, 어떤 태도를 보여야 하는지를 말입니다. 경종은 중전을 극진히 섬겼고 세자로서 해야 할 예를 빠뜨리지 않았습니다. 그것이 곧 아버지 숙종의 뜻에 어긋나지 않는 길이라는 것도 어린 나이에 이미 깨닫고 있었습니다. 인현왕후 역시 세자를 각별히 보살폈다고 전해집니다. 친자식은 아니었지만 세자를 자신의 아이처럼 대했고 경종 역시 그 마음을 느끼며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습니다. 그러나 이 불안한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날 궁궐 안에 거친 고함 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그 목소리의 주인은 다름 아닌 경종의 친어머니 장희빈이었습니다. 장희빈은 자신의 아들이 다른 여인의 품에서 자라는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중전의 자리를 되찾은 인현왕후에 대한 분노와 아들을 빼앗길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뒤섞여 점점 격해졌습니다. 장희빈이 의지할 수 있는 것은 오직 하나, 자신의 몸에서 태어난 왕실의 혈통이었습니다. 그녀는 세자의 친모라는 사실을 앞세워 압박했고 그 부담은 고스란히 아이에게로 향했습니다. 경종은 하루하루 숨이 막히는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한쪽에서는 예를 다해야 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어머니의 분노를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 누구도 아이에게 선택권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무렵 조정에서는 세자의 마음을 더욱 서늘하게 만드는 말들이 조심스럽게 오르내리기 시작합니다. 다음 왕위를 이을 사람을 다시 생각해야 한다는 이야기였습니다. 그 이름은 아직 아이였지만 경종의 삶을 위협하기 시작합니다. 숙종의 또 다른 아들 연잉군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궁궐에는 또 하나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숙종에게 새로운 총애의 대상이 생긴 것입니다. 그 여인은 숙빈 최씨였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 왕자를 낳습니다. 훗날 연잉군이라 불리게 되는 아이였습니다. 그는 경종보다 6살 어린 이복 동생이었습니다. 왕실의 또 다른 왕자가 태어나자 조용하던 궁궐의 공기는 다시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후계 문제를 둘러싼 말들이 은밀하게 오르내리기 시작한 것입니다. 누군가는 이미 정해진 세자가 있는데 무엇이 문제냐고 했고 누군가는 아직 선택의 여지가 남아있다고 속삭였습니다. 이때부터 조정의 시선은 두 갈래로 나뉘기 시작합니다. 한쪽은 정통을 앞세워 세자 경종을 지켜야 한다고 주장했고 다른 한쪽은 더 나은 선택이 가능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이 갈라진 시선은 점차 세력으로 굳어집니다. 갑술환국 이후 전국을 장악하고 있던 서인 내부에서 의견이 갈리며 훗날 노론과 소론이라 불리게 될 흐름이 형성된 것입니다. 숙종의 성향 역시 이 갈등에 불을 붙였습니다. 그는 마음이 기울 때는 모든 것을 내어주는 듯 하다가도 돌아설 때는 망설임이 없는 인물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신하들은 언제든 세자가 바뀔 수 있다고 판단했고 미리 다른 선택지를 준비하려 했습니다. 그 대상이 바로 연잉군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경종의 자리는 더 이상 절대적인 것이 아니게 됩니다. 궁궐 안에서 세자는 늘 지켜보는 눈 속에 놓이게 되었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의미가 덧붙여졌습니다. 그러던 1701년 8월 왕실을 뒤흔드는 또 하나의 비극이 찾아옵니다. 중전이었던 인현왕후가 창경궁에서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나이 35이었습니다. 경종에게 인현왕후는 정치적 존재이기 이전에 자신을 품어주던 사람이었습니다. 그 죽음은 어린 세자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깁니다. 그러나 슬픔에 잠길 시간도 길지 않았습니다. 인현왕후가 세상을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경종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소식이 다시 궁궐에 퍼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소식은 훗날 되돌릴 수 없는 비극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궁궐 안의 의혹은 오래 머물지 않았습니다. 말이 돌기 시작한 순간부터 이미 방향은 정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을 결정적으로 밀어 올린 것은 한 사람의 고변이었습니다. 숙빈 최씨였습니다.
그녀의 말은 조심스러웠지만 내용은 가볍지 않았습니다. 장희빈의 처소에 신당이 차려져 있었고 인현왕후의 죽음을 빌미로 한 저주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름이 오르내리지 않아도 궁궐 사람들은 누구를 향한 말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의혹은 곧바로 사건이 되었고 왕은 더 이상 침묵하지 않았습니다. 국문이 열렸습니다. 장희빈과 그녀의 오라비, 그리고 주변의 궁인과 무녀들이 차례로 불려 나왔습니다. 물음은 반복되었고 대답은 엇갈렸습니다. 신하들 사이에서는 갈라진 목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세자의 어머니이니 부디 형벌을 가볍게 해야 한다는 말과 왕실을 뒤흔든 일은 결코 넘길 수 없다는 말이 맞섰습니다. 그러나 이 싸움은 신하들 사이의 논쟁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왕의 마음은 이미 기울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1701년 가을 숙종은 결정을 내립니다. 장희빈에게 스스로 생을 마치라는 명이 내려졌습니다. 형식은 자진이었지만 거부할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결과는 바뀔 수 없었습니다. 이 소식이 세자에게 전해졌을 때 경종은 처음으로 침묵을 깨뜨립니다. 그는 상소를 올립니다. 어머니를 살려달라고, 자신 또한 그 죄를 몰랐을 리 없으니 함께 벌을 받게 해달라고 청합니다. 어린 세자가 할 수 있는 모든 말을 동원한 호소였습니다. 그러나 왕의 결정은 끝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 경종은 분명히 알게 됩니다. 이 궁궐에서 자신에게 허락된 것은 이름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왕의 아들이었고 세자였지만 어머니 하나조차 지킬 수 없었습니다. 그 깨달음은 아직 어린아이에게 너무 무거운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어머니의 죽음은 경종을 지켜주지 않았고 오히려 그의 자리를 더 위태롭게 만들었습니다. 궁궐 안에서는 이미 또 다른 이름이 조심스럽게 오르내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자의 자리를 다시 말하기 시작한 사람들, 그리고 그 시선이 향한 또 하나의 왕자. 경종은 아직 알지 못했습니다. 이 순간이 훗날 자신의 삶 전체를 흔들게 될 출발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어머니를 잃은 뒤에도 궁궐의 시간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경종에게는 쉬어갈 틈조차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1699년 궁 안에 또 하나의 왕자가 태어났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훗날 영조라 불리게 되는 연잉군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축하의 말을 건넸지만 경종의 마음은 달랐습니다. 그 아이는 단순한 동생이 아니었습니다. 궁궐 안에서는 이미 조심스러운 속삭임이 시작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세자의 자리를 다시 생각해야 한다고 말했고 누군가는 왕의 마음이 언제든 달라질 수 있다고 수군거렸습니다. 경종은 그 말들을 직접 듣지 않아도 알 수 있었습니다. 시선이 달라졌고 태도가 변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숙종의 관심은 점점 다른 곳으로 향했고 세자를 대하는 대신들의 말투도 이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경종은 처음으로 자신이 언제든 밀려날 수 있는 존재라는 사실을 실감합니다. 죄인의 아들이라는 말은 공식적으로 쓰이지 않았지만 공기처럼 궁 안에 떠돌았습니다. 밤이면 잠들지 못했고 낮에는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그런 경종에게 1717년 또 하나의 시험이 주어집니다. 숙종은 세자에게 정사를 대신 살피게 합니다. 대리청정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신임처럼 보였지만 경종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자리가 자신을 평가하는 시간이 될 것임을 말입니다. 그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 하루하루를 조심스럽게 버텼습니다. 말 한마디, 결정 하나에도 흔적을 남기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그리고 1720년 여름 숙종이 세상을 떠나면서 경종은 마침내 왕위에 오릅니다. 긴 시간을 견딘 끝에 도착한 자리였지만 즉위의 순간에도 마음이 가볍지는 않았습니다. 왕이 되었음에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더 노골적인 압박이 시작됩니다. 후계자를 서둘러 정해야 한다는 말이 공공연히 오르내렸고 경종은 자신이 여전히 시험대 위에 서 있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왕이 되었지만 선택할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습니다. 경종의 싸움은 이제 아이의 생존이 아니라 왕으로서 버텨내는 싸움으로 바뀌고 있었습니다. 여름이 깊어질수록 경종의 몸은 눈에 띄게 쇠해졌습니다. 8월로 접어들자 복통과 설사가 반복되었고 하루에도 몇 차례씩 기운이 빠져나갔습니다. 의관들이 번갈아 처방을 바꾸었지만 한 달 가까이 뚜렷한 차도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병은 서서히 그러나 분명하게 왕의 몸을 잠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8월 19일 저녁 경종에게 수라가 올려졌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은 상이었고 특별히 경계할 이유도 없어 보였습니다. 국으로는 게장이 놓였고 식사를 마친 뒤에는 생감이 올려졌습니다. 경종은 깊이 생각하지 않은 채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날의 수라는 왕세궁에서 보낸 것이라는 말만 조용히 전해졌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부터 상황은 급격히 달라집니다. 속이 조이는 듯한 통증이 몰려왔고 설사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통증은 밤을 넘어 다음 날까지 이어졌고 왕은 침상에서 좀처럼 몸을 일으키지 못했습니다. 의관들은 뒤늦게 그날의 식사를 떠올리며 당황했고 다시 처방을 논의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왕의 편이 아니었습니다. 증상은 좀처럼 누그러지지 않았고 기력은 빠르게 떨어졌습니다. 식사를 제대로 하지 못한 채 고통이 이어졌고 병세는 날이 갈수록 깊어졌습니다. 그리고 불과 며칠 뒤 경종의 상태는 다시 한번 크게 흔들립니다. 결국 8월 25일 경종은 조용히 눈을 감습니다. 게장과 생감을 먹은 날로부터 겨우 일주일 남짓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즉위한 지 4해가 되던 해에 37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이후 궁궐 안에는 설명되지 않는 질문들이 남았습니다. 누가 그 수라를 준비했는지, 상에 오른 음식은 우연이었는지, 그리고 이어진 처방은 과연 그 상황에 맞는 선택이었는지에 대해 명확한 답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록은 남았지만 판단은 끝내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종의 마지막은 오래도록 의문으로 남게 됩니다. 경종이 세상을 떠난 뒤 왕위에 오른 이는 그의 이복 동생 영조였습니다. 그러나 즉위와 동시에 그는 형의 죽음과 관련된 말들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나 반란이 일어났을 때도 정치적 갈등이 격화될 때마다 반대편에서는 같은 말을 꺼내 들었습니다. 형의 죽음 뒤에 숨겨진 진실이 있다는 주장, 그리고 그 책임이 왕에게 있다는 공격이었습니다. 그 의혹은 세월이 흘러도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영조는 직접 나서 자신의 결백을 밝히려 했고 자신의 입장을 기록으로 남기기까지 합니다. 그만큼 형의 죽음은 한 사람의 생을 넘어 다음 시대의 왕권까지 흔드는 문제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경종의 삶을 돌아보면 비극은 마지막 며칠에만 머물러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태어나는 순간부터 정치의 중심에 놓였고 어린 나이에 후계자가 되었으며 성장하는 동안에는 어머니의 몰락과 죽음을 지켜봐야 했습니다. 오랜 세월 세자로 머무른 끝에 왕이 되었지만 즉위 후에도 선택의 여지는 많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결단을 내려야 했고 그 과정에서 받은 긴장과 압박은 이미 약해진 몸을 더 몰아붙였습니다. 결국 경종은 즉위한 지 4해가 되던 해 37이라는 이른 나이에 생을 마감합니다. 그것이 병의 결과였는지 의료 판단의 문제였는지 아니면 설명되지 않은 무엇이었는지는 끝내 분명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경종의 인생에는 평범한 시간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는 왕이었지만 늘 불안정했고 권력의 한가운데에 있었지만 누구보다 고독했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이유는 한 임금의 죽음이 아니라 한 인간의 삶이 얼마나 오래 흔들릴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일 것입니다. 경종의 이야기를 따라오다 보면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그는 과연 언제 한 번이라도 자신의 선택으로 살아본 적이 있었을까요? 태어났을 때는 원자로 정해졌고 자라면서는 세자의 자리를 지켜야 했으며 왕이 된 뒤에는 또 다른 시험 앞에 서야 했습니다. 그의 삶에는 늘 누군가의 판단과 결정이 앞서 있었고 그 판단은 언제나 경종이 아닌 다른 사람의 손에서 내려졌습니다. 어린 시절에는 어머니의 몰락과 죽음을 지켜봐야 했고 그 기억은 평생 그의 마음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세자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언제 자리가 바뀔지 모른다는 불안 속에서 말을 아끼고 몸을 낮추는 법을 먼저 배워야 했습니다. 왕이 되었을 때조차 그는 명령하는 사람이 아니라 상황을 견뎌내는 사람이었습니다. 경종이 병약했다는 기록은 많지만 그 병이 어디서 비롯되었는지에 대해서는 분명한 답이 없습니다. 다만 오랜 세월 쌓인 긴장과 두려움, 그리고 한 번도 내려놓지 못한 경계심이 그의 몸을 조금씩 갉아먹었을 가능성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남은 의혹들은 그 죽음이 얼마나 갑작스럽고 또 얼마나 설명되지 않았는지를 보여줄 뿐입니다. 경종 이후 조선은 다시 안정을 향해 나아갔다고 말해집니다. 그러나 그 안정은 한 사람의 삶을 지나쳐서 만들어진 것이기도 합니다.
역사는 종종 결과만을 남기고 그 과정에서 흔들린 사람의 마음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경종의 이름이 지금까지도 다시 불리는 이유는 그가 특별히 강한 왕이었기 때문이 아니라 너무 오래 버텨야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만약 그가 조금 더 평범한 왕자로 태어났다면, 조금 덜 정치적인 시대에 살았다면, 혹은 누군가의 선택이 아닌 자신의 선택을 할 수 있었다면 그의 삶은 달라졌을까요? 우리는 그 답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경종의 생은 짧았지만 그가 견뎌야 했던 시간은 결코 짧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 긴 시간의 무게는 오늘날까지도 조용히 남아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